아이스크림으로 <laughs> 아들을 홀려봤습니다. <laughs> 윤재, 이거 아빠 말 안 들으면 아이스크림 안 줄 거예요. 윤재가 소파에 앉으세요. 소파로 가서 앉으세요. 소파로 가서 앉으세요. 아빠 말 잘 들어야 아이스크림 줄 거예요. 자, 청소 좀 하세요. 장난감 청소. 다 정리 좀 해. 아이스크림 먹으려면 다 정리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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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른 빠방들 다 정리하세요. 아이스크림, 빨리 정리하세요. 아이스크림이 코앞에 있어요. 이거 먹으려면 빨리 정리하시면 됩니다. 네. 네.
폴리,
네. 자, 잘하고 있으니 아이스크림 조금 줄게요. 자, 아. 와서 먹으세요. 에, 아 하세요. 에 하세요.
아.
이렇게 하세요. 자. 맛있어요? 자, 빨리 <laughs> 또 정리하세요. <laughs> 아, 이거 잘한다, 우리 강아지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스크림 한 방에 그냥, 어? 아이고, 잘한다. 또, 또. 자. 자, 또 정리하세요.
폴리.
네, 폴리도 정리하시고요. <laughs> 아이스크림에 눈을 떼지 못하네. 아이고, 잘합니다. <laughs> 네. 자, 아이스크림 이제 먹으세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맛있어요? <laughs> 또 정리하시고. 아이고, 잘합니다. <laughs> 자, 이제 일로 오세요. 또 먹읍시다. 이제 아빠 아이스크림 줄게요. 자, 그만 정리하시고 아이스크림 드세요. 아이고, 잘했습니다. 아이고.